안녕하세요. 오십세 살 라딘입니다. 오늘은 월요일이고 오후 세 시에 퇴근을 하고 지금 청소를 하러 갑니다. 집에서 간단히 요기를 하고 또 집안 일도 조금 해놓고 지금 나가는 길이에요. 오늘 가는 건물은 예전에 청소를 했던 곳이에요. 그러다 제가 몸이 좀 안 좋으면서 일을 간둔 지 두 달이 됐던 곳이에요. 집에서도 가깝고 근처에 청소하는 곳이 또 더 있어서 저로선 놓치기 정말 아까운 곳이었지만 당시 저로서는 거래처를 줄일 수밖에 없었어요. 어, 지난 팔월 건강검진을 하면서 제가 유방암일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를 듣게 된 후 가장 일이 힘들었던 육 층 상가 건물 한 곳을 바로 그만뒀고요. 그 뒤에 또 우측 무릎에 갑작스럽게 통증이 오면서 물을 빼는 일이 있었어요. 그러면서 오늘 가는 건물과 또 가까이 있는 다른 건물도 그만두게 됐어요. 몸도 마음도 약해지던 시기였죠. 그러고는 저는 제가 계속 오래, 가장 오래 청소를 했던 상가 건물 하나만 청소를 했었어요. 일주일에 몇 번 하는 계단 청소가 유방암을 발병시켰거나 무릎에 나쁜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진 않았지만 그 당시 내가 최우선으로 챙겨야 할 건 제 건강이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그 중에 한 곳을 다시 청소하러 왔어요. 지난 십일월 대학병원의 조직검사를 다시 받기로 예약을 하고 날짜만 기다리고 있을 때 이곳 고객님이 연락을 해오셨습니다. 뒤늦게 마지막 청소비 입금이 안 된 것 같다고 한번 확인을 해달라고 연락을 주셨어요. 저는 입금이 된 걸 이제 확인해 드리고, 어, 고객님이 무릎은 좀 어떤지 물어오셔서, 어, 지금은 많이 좋아졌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랬더니 고객님이 그러면 괜찮다면 다시 청소 일을 해줄 수 있는지 하고 요청을 하셨어요. 그 당시 대학병원 조직검사 날짜를 받아놓은 상태여서 내가 악성일지 또는 뭐 어떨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불안감이 가득 찼던 시기였긴 하지만 그래도 내 마음속에 일말의 암이 아닐 거라는 생각도 갖고 있었나 봐요. 십이월을 얼마 안, 얼마 앞둔 때라 십이월은 좀 힘들 것 같고, 어, 제가 먼저 연락을 드리겠다고 그렇게 문-, 문자를 보냈어요. 그리고 오늘 두 달 만에 이곳에 청소를 다시 하러 오게 됐습니다. 무릎도 다 나았고 저를 다시 불러주신 고객님이 감사하기도 했지만 사실 제가 청소 거래처 한 곳을 따기 위해 몇 시간씩 전단지를 붙여서 연락을 온 곳이다 보니까 제게 고객 한 사람 한 사람, 건물 하나하나가 애정이 많이 갔었거든요. 내가 어떤 노력으로 이곳에 일을 하게 됐는데 그런 생각이 드니 나도 모르게 다시 할 수만 있다면 일을 하고 싶었어요.
두 달 만에 온 이곳은 그동안 청소를 한 번도 안 했는지 창틀마다 거미줄이 엉켜있고 또 계단 손잡이도 먼지가 많이 묻어나왔어요. 예전에 청소하러 왔을 땐 저녁 여섯 시에 와도 날이 훤했는데 오늘은 네 시 반에 일을 시작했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그런 것도 있지만 계절이 바뀌면서 실내가 금방 어두워, 어둑어둑해졌어요. 정기적으로 청소하는 곳이었다면 관리 차원으로 어, 가볍게 청소를 하면 되지만 오늘은 두 달 만에 청소를 하는 거다 보니까 최대한 꼼꼼히 깨끗이 청소를 해야 했어요. 보통 사 층 빌라 계단 청소는 삼십 분이면 충분해요. 그런데 오늘은 아마 한 시간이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루 삼십 분씩 하는 상가 계단 청소는 몸에 무리가 안 가서 직장 다니며 부업으로 하기에도 딱입니다. 올 구월 초까지만 해도 일주일에 사 일은 계단 청소를 했었어요. 제 본업이 입원병동 삼 교대 근무라서 어떤 날은 쉬는 날에 청소 가기도 하고 어떤 날은 퇴근 후 또는 출근 전 그렇게 청소를 하면서 어, 그땐 정말 바쁘게 보냈었는데 그 기간이 그렇게 오래 가지를 않았어요. 아직까지는 전에처럼 청소 일을 더 받아서 할지 어쩔지 생각은 안 해봤지만 이번에 이렇게 다시 청소를 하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또 연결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계단 청소는 지역마다 차이가 있어서 사 층 빌라 기준 일주일에 한 번씩 주 사 회에서 오 회 청소를 하면 월 육만 원부터 많게는 팔, 구만 원까지 받, 받아요. 그런데 이 금액은 딱히 정해진 값은 없는 것 같아요. 똑같은 건물도 없고 또 고객의 성향에 따라 어, 청결도도 또 다르더라고요. 어떤 고객은 주차장을 깨끗이 해주기를 바라고 또 어떤 고객은 현관문을 더, 더 깨끗하게 해주기를 바래요. 그리고 또 소소하게 어떤 걸 더 해줬을 때 비용을 더 지불하고 싶어하는 분이 계시고요. 제 같은 경우는 사 층 기준 월 팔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. 직장 생활을 따로 하고 있는 저에게 누구에게 구속되지 않고 누구의 지시도 없이 이렇게 혼자 할 수 있는 청소일이 부업으로는 잘 맞더라고요. 본업도 여럿이 함께하는 일인데 부업마저 그렇다면 사람한테서 오는 스트레스가 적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.
솔직히 저는 직장에 삼 년 차가 되면서 심술이 좀 생긴 것 같아요. 전엔 다른 동료들이 실수를 한 걸 눈 감아주고 그랬었는데 어느 순간 그걸 굳이 찾아내서 바로 잡으려고 하고 있더라고요. 점점 내가 꼰대가 되어 가고 있다는 생각에 조심해야지 하면서도 나도 모르게 지적질을 하고 있어요. 저 역시 실수를 하고 그러는데 말이죠. 그리고 한 가지 일만 할 땐 제가 되게 체력이 좋은 줄 알았어요. 병동서 필요 이상의 에너지를 막 쏟아부을 때가 있거든요. 굳이 그 정도까지 안 해도 되는데 자꾸 눈에 걸리고 마음에 걸려서 환자분들 한 번이라도 더 챙기고 또 병동의 일도 조금 더 하고 그랬었는데 청소 일을 하면서 제가 체력이 좋아서 그랬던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남 불편한 걸 못 보는 성격이라 그랬다는 걸 알았어요. 청소 일도 이렇게 계단만 하는 빌라는 괜찮은데 상가에 청소를 가면 화장실이랑 계단 그리고 또 주차장이 굉장히 넓은 곳이 있어요. 그런 곳은 한 두 시간까지 시간이 걸리는 곳이 있는데 그렇게 하고 나면 체력이 딸리더라고요. 그래서 청소 일을 갈 때는 꼭 뭐라도 먹고 갑니다. 제가 먹은 게 금방 소화되는 체질이라서 수시로 먹어줘야 돼요. 병동에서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하루에 몇 시간씩 고강도로 해야 하는 일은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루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잠깐 하는 청소일이 제게 잘 맞았어요. 청소일 처음 알아볼 때 어, 덜컥 입주 청소 알바를 하면서 그때 정말 많이 힘들었거든요. 이건 금융치료도 안 되고 몸만 정말 힘들었었어요. 그 힘든 걸 전업까지 생각을 했었으니까 지금 생각해도 입주 청소를 그 정도에서 그만둔 건 정말 잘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병동 간호조무사로 다니면서 청소 사업을 알아봤었거든요. 청소 일을 배우기 위해 입주 청소 알바를 몇 달을 다녔고 그 과정에서 일을 많이 배웠어요. 그런데 남 밑에서 일을 하는 거랑 내가 일을 받아서 책임지고 하는 거랑은 정말 천지 차이였어요. 그 당시 저도 미흡했고 열정만 가지고 이 일을 사업으로 시작하기에는 제 체력도 너무 약하다는 걸 지인의 입주 청소 일을 제가 받아서 직접 사람을 고용해서 쓰면서 알게 됐어요. 열정만 가득하고 아직 일도 잘 모르고 그리고 체력도 안 됐고요. 그 후로 저는 청소 사업을 하겠다는 생각은 깨끗이 포기했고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계단 청소로 전환을 했어요.
빌라 계단 청소나 상가 화장실 청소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거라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지 않아도 되고, 또 이렇게 부업으로 하게 해보면 일이 그렇게 어렵지 않고 일이 또 이렇게 일 년씩 이어지게 되기 때문에 굳이 또 영업을 안 해도 되는 장점이 있어요. 저도 청소 일에 관심을 두기 전엔 청소를 직업으로 하는 사람이 있는 줄은 몰랐어요. 용역을 통하거나 큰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청소 직원을 두는 경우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가 청소 사업이 초기 자본이 적게 들고 또 내가 노력만 하면 수입도 괜찮다는 걸 알고 알아보게 된 거였어요. 저 역시 계단 청소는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여가 활용 정도로 그냥 용돈벌이 정도로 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십 대, 삼십 대도 하는 거를 보고 아, 청소는 오십 대 여자가 더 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어쨌든 이렇게 다시 고객이 불러줘서 이곳을 다시 청소를 해보니 적당한 운동과 적당한 수입이 다시 생긴다는 것이 저를 신나게 합니다. 그냥 제가 멈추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. 별 뚜렷한 소질도 없는 제가 만일 암 환자가 되어서 치료가 끝나서 완치가 된다고 하더라도 내가 몸을 쓰지 않고 머리로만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가 있을까? 저는 자신이 없거든요. 오늘은 두 달 만에 청소라 시간이 한 시간이 넘게 걸렸지만 다음에 올 땐 삼십 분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. 건강 때문에 그만둬야 했던 청소 일을 이렇게 다시 하게 됐듯이 다른 일들도 더 좋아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영상에서 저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제 얘기에 공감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셔서 저는 많은 힘을 얻어요. 유튜브 하는 분들은 다 그럴 거예요. 특히 저처럼 자기 이야기를 다루는 채널들은 더 그래요. 간호조무사를 준비하거나 직업으로 하고 계시는 분들, 그리고 함께 나이 들어가고 있는 우리 사십 대, 오십 대 구독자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